네, 새로운 시대의 새로운 소통, 소방청이 함께합니다. 안녕하세요. 소방청 대변인실 김영관입니다. 국민 여러분께 새해 인사드립니다. 새해 더욱 안전하세요. 소방청의 올해 소원은요, 우리 국민 여러분들의 안전입니다. 오늘 그 소원을 이루는 첫 번째 발걸음, 한국소방산업기술원에 와서 여러분과 함께 주택용 소방시설인 단독 경보용 감지기에 대해서 함께 배워보고 또 체험도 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여러분과 함께 소중한 시간을 보내기에 특별한 special guest 두 분 모셨습니다. 우리 special guest 두 분 박수로 환영해 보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자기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안양소방서에서 근무하고 있는 재난예방과 소방교 조선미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한국소방산업기술원 시험인증부에 근무하고 있는 문홍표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 우리 교육 담당이신 조선미 반장님과 그리고 또 인증원의 연구관님을 모시고 주택용 소방시설인 감지기에 대해서 배워볼 텐데요. 감지기는 어떠한 소방기구인가요?
네. 감지기는요, 주택용 소방시설로요, 소화기와 함께 필수적으로 설치해야 하는 그런 항목인데요. 관련 법령을 보자면요, 소방시설 설치 유지 및 안전관리에 관한 법률에 따라서요, 아파트를 제외한 일반 주택 소유자는요, 주택용 소방시설인 감지기와 소화기를 의무적으로 설치를 해야 된다고 합니다. 네, 감지기는요, 화재 초기에 화재를 인지해서 대피할 수 있도록 경보음을 내는 가장 저렴하고 효과적인 그런 소방시설입니다.
네, 우리 인증원에서는 이 감지기의 안전성에 대한 인증을 해주신다고 제가 들었는데요. 주로 어떤 역할을 하고 계신가요?
네, 한국소방산업기술원에서는요, 그 소방용품에 대한 그 제품에 대해서 인증을 해주고요. 그 다음에 생산 제품 검사를 하고 있습니다. 어, 네.
네. 네, 생산 제품의 검사를 해주고 계시고요. 아까 우리 연구관님께서 보여주셨는데요. 인증을 하면 이런 식으로 마크가 들어간다고 제가 들었습니다.
네. 소방용품 같은 경우에는 저희한테 인증을 득한 다음에 제조업체에서 생산을 하게 됩니다. 생산을 하고 나서 생산 제품 검사를 받게 되면 여기에 보시는 은박 라벨로 해서 KC 증치가 붙어져 있거든요. 요걸로 해서 합격품인지 확인하시면 됩니다.
아, 그러면 이 인지가 있는 게 우리로 치면 진퉁인 거죠.
네.
진짜품. 이게 없으면은 가짜품인 거죠.
네네, 합격 제품입니다.
합격 제품과 불합격 제품. 그래서 여러분들 혹시 선물을 받거나 사실 때 반드시 이 인지가 있는지를 꼭 확인을 해주시고요. 우리 연구관님께서 감지기의 구성 및 작동 원리에 대해서 좀 국민 여러분들께 자세히 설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지기는 크게 보면 이렇게 두 개의 구성 부분으로 네, 감사합니다.
네.
두 개의 구성 부분으로 나눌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오른쪽에 있는 이제 설치할 수 있는 베이스 부분이 있고요. 그 다음에 감지기의 본체 부분이 있습니다. 그 단독 경보형 연기식 감지기거든요. 보시면은 연기가 들어와서 연기를 통해서 감지할 수 있는 암실이 있고요. 그 다음에 점검 버튼, 그리고 스피커가 내장되어 있는 스피커 부위가 있고, 그 다음에 건전지를 체결할 수 있는 건전지가 있습니다.
이게 어떤 원리로 작동을 하게 되는 건가요?
네, 이쪽 감지부를 자세히 한번 볼 건데요. 이쪽에 보면 이걸 암실이라고 하는데요. 암실에 보면 이쪽에 발광부가 있고 이쪽 안쪽에 수광부가 있습니다. 그래서 발광부는 빛을 쏘게 돼 있거든요. 근데 평소에는 빛이 수광부 쪽으로 들어가지 않다가 연기가 이 암실로 유입되게 되면 빛이 산란하게 됩니다. 그러면 그 빛이 산란한 빛이 수광부로 들어가게 되고, 그러면 감지기가 동작하게 됩니다.
네, 여러분들도 이제 단독 경보형 감지기 같은 경우는 많이 또 우리도 홍보도 하고 보시기도 하셔서 부착 방법이나 사용 방법에 대해서 인지를 하고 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오늘은 그 부분을 조금 더 쉽게 이해를 시키고자 이렇게 직접 실습판도 마련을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설명에 따라서 한번 부착을 하는 것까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설명 부탁드리고요. 부착 준비해 주시고요.
네.
부착, 네.
네, 먼저 베이스를 설치하는 부위에 체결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전동드릴 이용해서요. 네, 피스로 고정하면 되고요. 네, 된 것 같습니다. 꽉 고정이 됐고요. 본체를 돌려서 체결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하면 설치가 끝났고요. 설치가 되고 난 다음에는 이제 정상적으로 동작되는지 점검을 하셔야 되잖아요. 간단하게 점검하는 방법은 이걸 누르면 이렇게 정상적으로 작동되고 있다고 이렇게 알림이 나옵니다. 근데 제가 이걸 눌렀을 때 이렇게 빨간색 불이 이렇게 섬광이 이렇게 점멸하는 거를 보셨을 텐데요. 이게 그 30초에서 60초 사이로 한 번씩 점멸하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집에 설치하신 다음에 이렇게 보시면 1분, 거의 뭐 1분 간격으로 반짝반짝 하는 거를 확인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이게 건전지로 내장돼 있다 보니까 건전지 성능이 저하가 되면은 삐 소리가 나면서 건전지를 교체해 주세요라는 그런 멘트가 나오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그걸 통해서 이제 건전지가 떨어졌는지 정상적으로 작동하는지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네, 저희도 출동을 하다 보면요, 이제 화재 오인 신고가 참 많이 들어와요. 근데 거의 제가 봤을 때는 오인 신고의 한 절반 이상은 이 감지기 신고인데요. 연기 발생기에서 이제 신고가 나서 소리가 나서 신고를 해서 가보면 실질적으로는 오인 신고인데요. 이렇게 오작동이 날 수도 있다고 제가 들었는데 어떨 때 주로 오작동이 나나요?
네, 감지기도 그 전자제품이다 보니까 이런 전자부품들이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전자부품이 고장이 나서 오작동할 수도 있고요. 그다음에 먼지가 이렇게 많이 쌓이게 되면은 이게 정상적으로 작동하는데 어려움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전자제품이다 보니까는 일반 소비자들은 이거를 수리할 수는 없잖아요. 그러니까는 그 뒷면에 보시면은 이 제조사 전화번호나 이런 것들이 다 써 있습니다. 그래서 그쪽에 문의를 하셔가지고 AS를 받으시거나 아니면은 그 가정에 계신 분들은 이쪽에 암실 망에 보면은 이렇게 먼지가 가득 차게 되면 연기가 유입이 제대로 안 돼서 동작이 제대로 안 되거든요. 그래서 1년에 한 번 정도는 진공 청소기를 활용해서 이렇게 먼지를 빨아들여서 청소해서 관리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은 국민 여러분들의 안전을 위해서 단독 경보용 감지기에 대해서 어떻게 설치하고 또 작동 요령에 대해서 배워봤습니다. 저희들 화재 현장을 가보게 되면요, 유독 안심이 되는 소리가 하나가 있습니다. 연기가 나는 건물에서도 이 단독 경보용 감지기에서 화재 발생이라는 소리가 들리면 국민 여러분들께서 저 소리를 듣고 대피를 하시지 않았을까라는 희망적인 생각도 저희 해봅니다. 가장 저렴하면서도 효과적인 화재를 경보해주는 이 감지기, 나와 내 이웃을 위해 여러분들 단독 경보용 감지기를 꼭 설치해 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자세한 내용, 궁금하신 내용 있으면 소방청 페이스북을 통해서 질문 주시고요. 항상 여러분들의 궁금하신 점에 대해서 자세히 답변 드리겠습니다. 오늘 여러분과 함께 단독 경보용 감지기에 대해서 배워봤습니다. 지금까지 소방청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